안녕하세요. 제 유튜브를 많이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1000억 자산가의 지름길을 갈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10월 28일이고요. 현재 시간 저녁 7시 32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 코너는, 그죠? 저희 유료 회원님들께서, 이제 제 방송을 듣고, 그죠? 장마감 이후에 이제 문자 보낸 부분과 여러 가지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오늘 밴드에서 지금 제가 얘기해서 뭐 이 종목으로 승부 보라 했던 종목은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그 구간에 사셨다면은 지금 이제 저희들도 수익이 많이 나 있어요. 지금 48,000원, 9,000원대 공략을 했기 때문에 오늘 뭐 55,000원도 돌파하고 막 이랬거든요. 근데 지난번에 이제 우리가 한번 수익 구조를 형성했기 때문에 오늘 제가 이제 수익 구조를 이익 실현 하시고 싶은 분은 하시고, 저 사실 제 노트 매매도 여전히 지금 물량을 그대로 들고 있거든요. 있기 때문에 뭐 수익권이니까 조금 더 한번 지켜보시고요. 그래서 제가 밴드 잠깐 올려드렸고, 어제 제가 이 10만 전자에서 20만 전자, 50만 하이닉스에서 100만 하이닉스 과연 그럴까 좀 힘들다라고 했는데, 제가 말씀드리자마자 어떻게 됐냐면은 바로 조정이죠. 그죠? 그래서 지금도 여기에 구독했다가 취소했다가 막 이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직 이 지금 제가 수익 구조를 형성하는 거에 대해서 잘 이해를 못해서 그래요. 저는 어떻느냐, 오늘 사서 다음날 10%야. 그럼 어제 뭐 샀느냐? 어제 엑스게이트 샀거든요. 오늘 10% 넘게 나왔죠. 어제 남들이 버릴 때 9,500원에서 9,600원 충분히 매수해가지고 오늘 10% 넘었어요. 10,800원까지 갔으니까 주당 1,000원만 먹어도 한 900만원만 던져도 금방 100만원 벌거든요. 하루에 매일 이렇게 100만원을 벌게 해주는 거야. 돈 1,000만원씩 해도. <laughs> 여러분들은 종목을 볼 줄 몰라. 그냥 뭐 종목이 막 이래 걸레 같은 종목도 뭐 호가장 텅텅텅 비어 있는 게 올라가면은 그 좋은 줄 아는데, 그런 거는 천지입니다. 누구나 다 살 수 있고 누구나 다 팔 수 있고 물량을 마음대로 실을 수 있고 이런 거를 해야지. 오늘 지금 엑스게이트 같은 경우는 보면은 거래량이 얼마냐면 오늘 거래가 1,400만 주죠. 1,400만 주가 터졌거든요. 오늘 여기에서 12%. 어제 저희들이 밑에서 밑꼬리 공략을 했단 말이에요. 이런 게 주식이지, 수급에 대한 주식이지, 호가창 200주, 100주 텅텅 비어갖고 호로록 올라가 그런 거는 있잖아요. 잘못하다가는 큰일 납니다. 그런 것들. 한번 확 밀어보면 그대로 막 한껏 빡 밀려버리면 호가창 텅텅 비어있는 것들은 변동성이 크단 말이에요. 선수들이 기분 나쁘면 확 밀어버리면 그냥 하한가야. 팔지도 못해. 그렇기 때문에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요즘 같은 장에 누가 그래 텅텅텅 비어있는 그런 호가창을 하나요? 충분하게 주도주, 제가 계속 주도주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아직도 주도주가 뭔지를 몰라. 그죠? 그래서 지금 우리 시장이 이제 조정을 싹 볼 건가 말 건가 뭐 이런 부분인데, 오늘 저는 노트 매매는 그냥 막판에 하이닉스 한 주당 10,000원 정도 나왔는데 한 300주 들어가서 좀 수익 구조 한번 내보시라 이래가지고 뭐 방송 들으시는 분만, 사실 하이닉스가 50만 원이니까 51만, 그죠? 1만 1,000원부터 51만 5천원까지 매수해가지고 장막판에 52만, 그죠? 한 3,000원 뭐 이렇게 가까이 왔을 때 이제 주당 한 10,000원 가까이 매도를 드렸거든요. 그래서 저도 뭐 그래 간단하게 한 300주 들어가서 한 240만 원 정도 수익 내고, 엑스게이트는 어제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오늘 심텍 같은 경우는 마지막 50% 들고 있던 거, 제가 어제도 심텍 6만 원의 매도 라인이라고 했는데 어제 뭐 짧게 주당 한 2,000원 드신 분은 드시고 오늘 팔았다면은 6만 5천원까지 확 찔렀잖아. 아무리 뭐 팔아도 한 6만에서 6만 2천원 팔았으니까 이제 어제 제가 50%만 이익 실현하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전량 매도를 다 드렸고, 엑스게이트 상당히 수익이 좋았습니다. 요런 부분들은 어디에 있냐면은 요 이데일리온 가시면은 우리 회원님들이 뭐 한두 분이 적는 게 아니고, 그죠? 똑같은 사람이 매일 적는 것도 아니고, 보세요. 행운만님 어때? 엑스게이트 맞죠? 오늘도 대표님 에너지 넘치는 목소리를 조금밖에 못 들어 서운했다. 하루 종일 듣고 싶은데 일을 하다 보니까 시간 날 때마다 들어서 갈 때마다 듣는다. 그래도 좋다. 수익 나기니까 항상 가하다. 그 다음에 전철 매매님 있잖아요. 이분은 자기가 투자금에 5천만 원 가지고 하는데 뭐 재방송 한 이제 3개월, 2개월째인가? 지난달에 9월 달에는 520만 원, 지금 현재 10월 달은 970만 원 벌고 있대. 방송은 매일 못 듣지만 분할 매수. 이 지금 시장에서 분할 매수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절대 여러분들 호가창 200주, 100주 텅텅 비은 거 하다가 큰일 납니다. 제 말 잘 들으세요. 선수들이 한번 확 밀어보면 한가예요. 그러니까 남들이 해먹고 나면 막 뒤풀이 하는 그런 거 조심하세요. 그러니까 분할 매수 지키면 돈이, 그래서 제가 항상 거래량이 트고 주도주를 해야 된다는 이유가 다 거기 있단 말이에요. 돈이 없으면 차분히 기다리면 항상 수익을 맛보고 있습니다. 얼마 안 되는 주식 인생에서 최대의 수익을 맛보고 매일 즐겁게 매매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추워진 날씨에 건강하소서. 저한테 이제 얘기하는 거죠. 대박이죠. 파스볼님, 엑스게이트 맞죠? 그 다음에 김님도 드라마나 영화 보는 것보다 대표님 방송이 더 재밌다. 당연하죠. 매일 돈을 버는데. 예, 드라마나 보면은 돈 나옵니까? 안 나오잖아. 그죠? 거기다 매일 수익까지 주니 매일 준다니까 매일. 그럼 오늘은 뭐 샀느냐? 오늘은 완전 대박 종목을 샀지 오늘은. 근데 제가 사라 할 때는 여러분 눈에 그래 좋아 보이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방송 하루 듣다가 틱 나가고 어디 가서 막 호가창 텅텅 비어 있는 것이 호로록 올라가면 좋아가지고 그러다가 큰 코 다친다고 내가 계속 얘기했어요. 잘 들어요. 큰일 난다고.
거기다 매일 수익까지 주니까 이게 바로 횡재 대박 대박 아닌가요? 그죠? 오늘도 수익 주셔서 감사합니다. 밀레니엄도 엑스게이트, 전부 다 엑스게이트죠. 홀로세계님도 엑스게이트. LNC바이오 이분은 이제 좀 이익실현을 했어. 뭐 하고 싶은 사람 하라고 했어. 주당 한 4, 5천원 나왔어. 5천원 더 나왔죠. 싸게 사신 분들 6, 7천원 나오고 막 이랬는데, 뭐 일단 저는 먹고 싶은 사람 먹고 아직 조금 더 파동을 보자. 넥스트 트레이딩 시간에도 뭐 잘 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홀로서기님도 했고, 된다된다님 엑스게이트, 애긴케미칼 같은 경우는 이틀 전에 방송에서 이제 말씀드리고 어제 내가 좀 더 사라 이랬거든요. 오늘 슈팅 나와가지고 이제 들은 거 문자를 드린 게 아니고요. 부자 할머니 댁에 엑스게이트 수익 감사합니다. 아침부터 수익 나니까 기분이 좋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그 다음에 감떡장님, 그죠? 신뢰하는 머니퀸 대표님 오늘 같은 장에도 오늘 시장 많이 내렸잖아요. 40포인트, 50포인트 내려도, 그죠? 엑스게이트 수익 맞죠? 포틴님, 그죠? 40만원 수익 났죠? 이분은 3월달에 1000만원, 이번달에 2천만원 찍었다고 했습니다. 3천만원 가지고, 그죠? 엑스게이트. 나이몽님 24만원 수익률, 그죠? 그 다음에 KIKD, 기다림의 미약 통하는 대표님의 철학, 엑스게이트. 어제 사가지고 오늘 대박, 그죠? 미도리님 엑스게이트, 그죠? 그 다음에, 여기까지네, 그죠? 오늘 여기까지, 예, 여러분들께서 수익이 나신 부분을 잘 말씀을 했네요. 여튼 하여튼 늘, 그죠? 제 유튜브를 봐주셔가지고 감사드립니다. 그런데 아직도 제 유튜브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은, 그죠? 솔직히 주식 잘 몰라요. 어떻게 해서 돈을 버는가를 모르고 원론적인 거 있잖아요. 그런 것만 따라다니고 지금 제가 하는 한마디 한마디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모르는 거예요. 어제 내가 힌트 줬잖아. 못 간다고. 못 간다고 힌트 줬는데, 그죠? 그럼 뭐예요? 오늘은 뭐 해야 될까요? 관망하고 이렇게 해야 되겠죠. 항상 그런 부분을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죠? 넌지시 알려드리는데 지금은 제가 뭐 보라고 했죠? 제가 지난주까지는 뭘 보라고 했어요? 조선주 보라고 했잖아. 조선주 어제도 계급등 아직도 조선주 안 끝났습니다. 그죠? 지금 제가 이번 주부터 뭘 자꾸 보라고 하죠? 대북주 보라고 하죠. 그럼 대북주는 뭘 사야 되느냐 이거죠. 그게 어렵다는 거죠. 예. 여러분들이 잘 아는 그런 종목을 사느냐, 그죠? 다 그게 또 다른 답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래서 제 방송을 듣고, 그죠? 들어야 하는 이유란 말이에요. 그리고 제가 여기서도 넌지시 많이 알려주기 때문에, 그죠? 금방 구독하고 금방 구독 취소하고, 그래. <laughs> 그리고 무슨 돈을 벌겠냐 이겁니다. 자, 오늘 7시 47분에, 그죠? 천억 자산가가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이제 우리는 다 천억 자산가가 됐죠. 그죠? 예. 그 다음에 9시 30분에 심텍 나머지 물량 50% 6만원 전후로 전량 이익 실현하라고 말씀드렸고, 9시 35분에 엑스게이트 1,500원에서 11,000원 사이에 이익 실현해라. 어제 제가 뭐 사라고 했거든요. 어제 제가 종목 사라고 매수가 들어간 걸 어제 내가 안 불러주잖아. 그래서 오늘 매도가 나갔으니까 1,500원에서 11,000원 사이. 근데 그것도 아직 유심히 한번 지켜볼만해. 일단 오늘은 저희들이 이익 실현했지만 또 한번 잘 지켜보면은 또 한번 슈팅 자리를 잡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10시 8분에 이 종목은 짧은 수익권에서 계속 왔다 갔다 갔다 하거든요. 한 번 슈팅이 나온다고 했어. 한 번 팍 튀면은 최소 10%에서 20% 나와. 지금도 짧게 수익권인데 그 박스에서 지금 계속 움직이고 있어요. 어느 날 한번 팍 밀었다가 팍 당길 수 있어. 그날 기다리고 있으니까 잘 참고하시고, 10시 44분에 내일도 이 종목 없으신 분들 잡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 종목은 제가 과거에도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고 지금 약간 저가 종목들의 반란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제가 뭐라고 했죠? 대형주들이 살짝 굽으면은 중소형 종목 중에서, 그죠? 10,000원짜리가 10만원 가고 1,000원짜리가 10,000원 가고 2만원 가고 이런 게 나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참고하세요. 그리고 11시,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제 유튜브에서 이는 한마디 한마디를 잘 듣고 그게 뭔가를 귀 기울이고 또 그러다 보면 제가 또 장마감 이후에 한 번씩 팍팍 던져주거든. 살짝 힌트를 준다고. 그런 걸 들을 생각을 안 하고 금방, 그죠? 금방 들었다가 금방 나가고. 이 구독도, 아유, 구독 이거 돈 들어요. 구독하는 거. 좋아요 찍으면 돈 들어요? 안 들어요. 근데도 신기하다니까. 자, 보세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지금 10시 44분에, 그죠? 제가 말씀드린 거 좀 집중하시고, 11시 4분에, 그죠? 또 제가, 잡으라고 했습니다. 잡으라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12시 25분에 요 종목 잡으라고 했는데, 어제 오늘 이틀 잡았는데 지금 넥스트 트레이딩 시간에 계급등이네. 그죠? 내일 아침에 멋지게 먹겠네. 그죠? 뭐, 이익 실현 하셔도 되고, 뭐, 그건 각자 그죠? 그릇대로. 그 다음에 이제 3시 20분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요렇게 제가 오늘 장마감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뭐 누차 말씀드리지만은 지금 시장은 상승장이지만 굉장히 어려운 시장이다. 여러분들이 매일 10%씩 수익을 낸다. 그 쉬운 것 같아요. 여러 사람이, 한두 사람도 아니고 호가장 텅텅 비어있는 이런 거 아닙니다. 주도주. 그래가 1000만 주, 2000만 주 팍팍 트는 거. 그런 거 미리 싹 잡아놔면은 다음날 10%, 20%팍 떠 감사합니다 하고 팍 던져줘. 얼마나 쉬워요. 이것도 못해요. 그러니까 회원님들이 열광하지 않습니까? 자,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고 제가 좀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